신부 입장!
In this moment, I see you. It always comes around suddenly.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When the rain stops, you shine on me. Your light's the only thing that keeps the cold alive. In the summer night, whispering those stars to sing like Christmas trees for us.
네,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So I tell you a million tiny things that you have never known. You're just tangled up inside, and I tell you a million little reasons I'm falling for you
우리 신랑이 마중 나가고 있습니다. 신랑님 아버님께 포옹 한번 해주시고요. 이제 신부의 손을 잡고 남은 길을 걸어서 단상 앞으로 오겠습니다.
I just want to be where you are. It's such a strange thing to do. Sometimes I don't understand you, but it always brings me back to where you are.
네, 너무나도 아름다운 신부가 무사히 입장을 마쳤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는 서로를 마주보고 서겠습니다. 네, 여기 두 사람이 하객 여러분들을 모신 가운데 처음으로 성인의 예를 갖추는 순서를 갖겠습니다. 맞절에 앞서 신랑 신부는 잠시 동안 서로를 바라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마 일생 동안 가장 아름다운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이 특별한 순간 서로의 아름다운 모습을 눈에 간직한 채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서로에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두 사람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신랑 신부는 하객분들을 향해 서겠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 신부가 앞으로의 행복하고 건강한 결혼 생활을 위해 그리고 오늘 진정한 부부가 됨을 약속하는 혼인 서약이 있겠습니다.
나 박필선은 사랑하는 김민숙을 나의 아내로 맞이하여 우리가 함께하는 이 세상의 모든 순간에 당신만을 사랑하고 우리의 삶이 언제나 행복으로 가득할 수 있도록 당신께 헌신할 것을 진심으로 약속드립니다.
나 김민숙은 사랑하는 박필선을 나의 남편으로 맞이하여 내 모든 사랑과 진심을 당신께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해온 아름다운 추억이 언제까지고 계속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할 것을 당신께 약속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오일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오일 신랑 박필선.
신부 김민숙.
서로에게 사랑의 맹세를 바친 신랑과 신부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신랑 신부는 서로를 마주보고 서겠습니다. 다음으로 두 사람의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는 반지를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랑이 사랑과 영원한 맹세의 마음을 담아 신부에게 반지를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복의 순간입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번에는 신부가 역시 사랑의 마음을 담아 신랑에게 반지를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변치 않는 반지처럼 두 사람의 사랑도 영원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신랑 신부는 다시 하객층을 향해 서, 어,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혼인서약에 이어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의 순서를 갖겠습니다. 성혼 선언문은 하객, 가족 분들을 대표해서 사회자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박필선 군과 신부 김민숙 양은 그 가족, 친지, 하객 여러분들을 모신 자리에서 사랑의 서약을 통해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앞에서 두 사람이 한 서약과 같이 일생살이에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슬기와 사랑으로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하늘이 주신 인연으로 두 사람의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모든 하객 여러분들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오일 이로써 두 사람은 온전히 부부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발걸음을 내딛는 신랑 신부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오늘은 특별하게 신랑의 고등학교 시절 담임을 맡으신 홍진철 선생님께서 신랑 신부를 위한 축사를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네.